개정영어 영어 이. 자, 동아 권혁승 교과서 일과 본문 Health Talk. 자, 건강의 이야기들, 건강 이야기. 자, 강의 한번 해볼게, 해보겠습니다. 자,
너트로 줘야 되는데.
뭐라고?
근데 우리 거 잘 안 들어가.
자, sit up, 어, sit up straight.
마이크로 하자.
자, straight가 뭐야? 똑바로. 됐지, 그치? 똑바로 sit up 뭐 해라? 앉아라. 명령문이죠. 되게 쉽죠? 자, 그 다음에 stop. 자, slouching. Slouch가 뭐야? 구부정, 구부정하게 앉다지, 그치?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자, 자, stop 다음에는 to부정사도 오고 동명사 ing도 오죠, 그죠? 그지? 자, 근데 to부정사는 자, 아직 이 동작을 안 했어. 이 동작을 뭐뭐 하기 위해, 이 동작을 하기 위해 가다가 멈추다라는 뜻이고, 자, 이거는 이 동작을 뭐뭐 하던 것을 그만두다 이런 뜻이, 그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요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봐봐. Slouching. 그래서 여기는 ing. 구부정하게 과거에 앉던 것을 이제 stop. 뭐 해라? 그만둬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to slouch하고 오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됐지, 그지? 자, 그 다음에 you must have heard. 자, must have heard 밑줄 그어 주시고, must have pp 밑줄 그어 주시고, 자, 그치? 음. Must have 피피는 자, 과거의 확실한 추측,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과거의 확실한 추측. 그래서 you may have heard, 들어봤음에 틀림이 없대요. 뭐를? 코멘트는 그냥 말이야. 얘들 이런 두 가지 말, 이런 말들이야. 이런 말들을, 이런 말들을. 됐지, 그치? 자, 이와 같은 말들이지, 그죠? 이와 같은 말들. 이때 like는 전치사로서 뭐뭐 같은 이런 뜻이, 그치? 그러니까 these가 맞는 게 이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와 같은 말들을, 됐지? 그러니까 these와 같은 말들을, 이와 같은 말들을 들어봤음에 틀림없어. 그것도 a million times니까 뭐야? 백만 번은 누구로부터? From your teachers and parents. 선생님과 부모로부터. 자세 똑바로 앉아. 자, 구부정하게 앉지 마. 됐지, 그치? 어, 이런 말을 백만 번은 들었을 거란 얘기야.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you have probably. Probably가 뭔 뜻이야? 아마도. 그치? 아마도. Probably 말고 또 뭐야? 이런 거 있지. Perhaps 이런 거 있지, 그치? Perhaps love. 그치? 너는 아마도. 자, come은 피피입니다. Have 다음에 올 수 있는 거는 come은 뭐야? 피피야. 현재 완료를 쓴 거야. 알겠지? 이건 현재 완료를 쓴 거야. 지금까지 들어본 상태일 것이다 하는 얘기지, 그치? 자, 그 다음, 아, 그 다음에 여기 come across가 나오는구나. Come across가 원래 뭔 뜻이야? Come across가 원래 뭔 뜻이야? 우연히 만나다.
우연히 만, 아마도 우연히 만났을 거야. 그래서 이걸 그냥 접했을 거야 라고 이렇게 자, 그냥 의역을 해버리는 거야. 이거 한 단어라면 come across 이렇게 encounter라는 거 있어. Encounter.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come across 안 쓰고 encounter로 바꿔 놓을 수도 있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그지? 이렇게 다 변형시킨다 그러면. 자, 뭐를 뭘 만났어? Similar, 자, advice. 비슷한 뭐야? 충고. 자, 이때 C가 오는 거는 이거는 뭐야? 명사죠, 그죠? 충고. 명사고 advice가 se 오는 것은 이거는 동사입니다, 동사. 뭐하다? 충고하다. 요거도 알아두세요. 알겠지, 그치? 이거도 알아두세요. 비슷한 충고를 아마 우연히 만났을지도 몰라. 어디에서? In the media에서. 자, 문장 끝에 부사로 as well 이렇게 오면 이게 뭔 뜻이냐면 마찬가지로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미디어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또 뒤에 미디어에 쭉 나열하고 있어요. 티비에서, 잡지에서, 인터넷에서. 됐지, 그치? 자, 미디어를 쭉 나열해 주고 있습니다. 됐지? 어렵지 않죠, 그죠? 자, 자, 이 본문 첫 번째 거는 짧아요. 자, people are taking, 사람들은, 자, take는 뭘 취하다는 얘기지, 그지? 자, 그지? 자, 이 충고를, 이 충고를 take는 뭐야? 받아들이다는 얘기지, 그지? 받아들이다. 뭐 accept 같은 단어로 바꿔도 된단 말이야. 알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하게? 진지하게, 그지? 진지하게. 자, 문장이 여기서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끝났기 때문에, 자, 여기는 부사, ly가 붙어야 돼. 이거를 여기 형용사, serious가 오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죠, 그죠? 자, 여기서는 문장 다 끝났기 때문에 부사 자리입니다. 부사 자리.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 충고를 심각하게 are taking, 받아들이고 있어서, 자, 그지? 받아들이고 있고, 그 다음에 보니까 앞에 문장은 주어 동사 다 나오는데, 뒤에 문장 콤마 찍고, 뒤에 문장을 쫙 보니까, 자, 봐봐. 자, 받아들이고 있, 있어서, 자, 봐봐. 뒤에 문장에는 봐봐. 자, ing 이거는 뭐야? 접주동을 대신한 무슨 무슨 구문이야? 분사 구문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연속 동작으로 이런 식으로 보면 돼. And, people은 they로 받았어. And they spend 원래 이렇게 써야 돼. 접주동으로. 그런데 and 제끼고 they 제끼고 spend가 뭘로 들어간 거야? spending으로 들어간 분사 구문이 되는 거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됐습니까? 자, 그래서 그리고 나서 쓴대요, 돈을. 그 다음에 뭐에 쓴다 할 때, 자, spend 돈, 그 다음에 원래 ing가 나오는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올 때는 명사 앞에 전치사 on을 꼭 씁니다. 뭐에 돈을 쓰다 할 때. 알겠지, 그치? 자, 것들에 돈을 쓴대요. 것들에. 뭐와 같은. 여기도 like는 전치사겠죠, 그죠? 뭐와 같은. 요가 수업이나 특별한 의자. 그지? 특별한 의- 인체공학 의자 그걸 뭐라 그러지? 의자 비싼 거 있잖아.
그거
아, 뭐 있는데 그러니까. 어? 아니, 그 체형 의자 그거. 기억이 안 난다. 넘어가자. 어? 듀오백, 듀오백. 그랬지. 어, 비싸네. 듀오백. 듀오백. 그렇지.
이거 뒤에 이렇게 달, 날개 두 개.
어, 어, 어. 날개 두 개, 듀오백. 듀오백 의자 비싸잖아.
아, 내가 책상에서 쓰던 의자.
한 거의, 어, 어. 한 이십만 원씩 하잖아, 듀오백 의자. 자.
네,
자, even school. 자, 심지어 뭐도 학교들도, 자, 현재 진행형이 많이 나오네. be 플러스 아이엔지는 현재 진행형. 자, 뭐 하고 있다? invest 뭐 하고 있대요? 투자하고 있대요. 뭐를? 돈을. 자, 그지? 어디에다가? In standing desk, 그지?
선생님.
그지? 서서 하는 책상이지, 그지? 서서 하는 책상. 자, 이것처럼 이거 돌리면은 딱 서잖아, 그지? 어, 이것처럼, 그지? 자, 됐지, 그지? 근데 모든 것은, 자, 여기는 이제 여기가 그냥 to부정사 부사구야. 뭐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되는 거야. 모든 것은 다 뭐뭐 하기 위하여. 자, 좋은 posture가 뭐야?
자세?
자세. 좋은 자세를 encourage 뭐 하기 위해서? 권장하기 위함이다 하는 얘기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 on earth는 그냥 삽입어구야, 이것도. 자, 그냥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 전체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거는 어떻게 해석할까? 도대체, 오케이. 안 넣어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그 다음에 요것만 빼고 의문문이 이어지는 거야. 왜? Do people, 사람들은. 자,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Put emphasis on. 자, 그치? Put emphasis on. 자, 그치? Emphasis on. 자, 요거. 자, 요게 그냥 한 단어로 emphasize하고 똑같은 거야. 강조하다야. 의, 의역하면 어떻게 돼, 봐봐. 직역하면은 뭐뭐에다가 on, 뭐뭐에다가 강조를 놓다지, 그지? 강조를 놓는다는 게 뭐 하는 거야? 강조하다지, 그지? 됐지, 그지? 근데 그것도 so much. 그렇게 많이. 뭐에? Good posture니까 좋은 뭐에? 좋은 자세에 왜 그렇게 많은 강조점을 놓는 것일까? 의역하면 뭐야? 왜 그렇게 좋은 자세를 뭐 하는 것일까? 강조하는 것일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됐습니까? 오케이. 자, 여기 짧네. 자, 여기까지. 자, 동아 권혁승 영어 이의 일과 본문의 첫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